여러분 반갑습니다. 약초세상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암세포를 억제하는 항암 효능과 면역력을 높여주는 약용버섯 은사시 상황버섯을 소개하겠습니다. 여긴 계곡진 곳에 수분이 비교적 많은 은사시 군락지입니다. 이른 고사목에 숙주로 삼아 포자가 안착하여 자라는 것이 상황버섯입니다. 영상에서 황금빛처럼 넓게 감싼 형태를 편상황, 또 다른 형태는 갓상황 모양으로 성장을 합니다. 이런 형태의 편상황을 보셨다면 비교적 얇게 덜 성장된 것은 채취하지 말고 비교적 두껍고 튼실히 자란 부분을 채취하시면 일 년 후 가면 다시 채취할 수 있고 두고두고 채취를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욕심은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 본능만 자제하시면 얼마든지 키워서 채취할 수 있습니다. 상황버섯은 전세계 이백팔십여 종 정도인데 우리나라에서는 대충 이십여 종 정도가 소개되곤 합니다. 버섯 초자가 어떤 나무에 자라느냐에 따라 명칭이 달라집니다. 뽕나무면 뽕상황, 자작나무면 자작상황, 은사시에 붙어있으면 은사시 상황 이렇게 불리웁니다. 사실 상황버섯 하면 거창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쓰러진 고사목을 잘 살피면서 다니시면 누구나 볼 수 있는 버섯입니다. 정확한 명칭은 은사시 마른 진흙버섯입니다. 상황버섯은 이천삼 년 무독성으로 판명되어 자연상 상황버섯 린테리우스균과 재배산 바우미균은 처방 없이 늘 섭취할 수 있는 식품으로 허가가 되어 있습니다. 상황버섯은 베타글루칸 성분이 발암물질 분해 배설 촉진, 암치료용으로 좋고 꾸준히 섭취하면 면역력이 강화되어 질병을 막아줄 뿐 아니라 항산화 효과로 노화방지, 피부 미용에 좋지만 대부분 암치료용으로 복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초보자도 요런 고사목에 누런색 버섯이 보인다면 채취하여 따로 드시면 정말 몸이 따뜻하고 속이 편안함을 느끼실 겁니다. 뭐니 뭐니 해도 상황버섯은 암 환자에게 항암작용으로 생명을 연장하여 면역력을 높여주고 암 전이 억제, 방사선 부작용을 낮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한방에서는 자궁출혈 및 대하, 월경불순, 장출혈, 오장과 위장기능 개선, 해독작용, 관절염에 쓰입니다. 발암물질의 분해와 암치료에 좋을 뿐 아니라 꾸준히 섭취를 할 경우 암세포 방사능 치료 후 면역력 세포 증강으로 빠른 회복에 큰 역할을 합니다. 동맥경화, 고혈압, 당뇨병, 뇌졸중, 치매, 감기, 폐결핵, 기관지 천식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 상황버섯은 체력 강화, 피부 미용, 멜라닌 색소의 생성을 억제, 기미, 주근깨, 피부 미용 효능에 있으며 콜라겐 합성을 도와 탄력 있는 피부와 주름 예방에도 효능이 좋습니다. 상황버섯의 약리작용에 대한 약학계 및 의학계의 연구를 통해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위암, 식도암, 십이지장암, 결장암, 직장암, 간암, 수술 후 화학요법을 병행할 때 암세포 증식 억제와 면역력 활성 기능의 효능이 있다고 발표되었습니다. 지금이라도 약간 생각을 달리 하셔서 암 환자뿐 아니라 건강한 분이라도 따려 드시면 면역력과 감기 예방, 변비 해소, 숙취 해소, 간 기능 개선, 피부 회복, 활성산소 제거, 오장이 편안하고 몸을 따뜻하게 하며 자양강장의 역할까지 기대되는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을 잘 보시고 잘 모르신다면 고사목과 버섯 형태를 사진으로 잘 찍으셔서 약초 세상에게 질문을 해주셔도 좋고 다른 루트를 통해 궁금증을 풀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은 은사시 군락지에서 고사목에서 편상황 버섯을 채취하는 모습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